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인데 칸 모델입니다. 칸은 길이가 좀 긴 차량이죠. 이 차량은 2020년 1월 2.2 사륜구동 5링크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29,000km, 한 3만 km 정도 됐고요. 완전 무사고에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받은, 주행거리도 짧고 사고도 없고 정말 중고차로서 상품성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사용하셨던 전 차주분은 이 주말 농장을 하나 이제 구입을 하셔가지고 주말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여유 있을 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려고 사셨는데, 그 기존에 이제 세단만 타고 다니시다가 이 차량을 타려니 이제 적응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세단으로 다시 바꾸시고 그냥 판매하게 된 차량입니다. 그 차량은 뭐 공사장이라든지 무슨 뭐 오프로드라든지 뭐 그런 현장에서 사용하던 차는 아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더욱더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일반 렉스턴 스포츠랑 뭐 커봤자 얼마나 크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지인 두 분이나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이 출시가 됐을 때 구입을 하시고 배달용이라든지 이제 골목골목 다니는 용으로 사용을 하셨는데 금방 파셨어요. 이 조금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좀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주차라든지 뭐 운행에 좀 서투신 분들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 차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용 용도에 맞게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을 생각하셨다면 실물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과 실물을 체크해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외관과 실내를 보여드리고요. 영상 후반에 이 차량에 대한 전체적인 평균적인 시세하고 이 차량에 대한 성능 점검 기록부, 그리고 이 차량 구입하실 때, 그러니까 저한테 이 차를 구입하지 않더라도요, 뭐 개개인 직거래 하시든 다른 딜러분들한테 사시든 좀 체크해야 되는 내용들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은요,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든 아니면 댓글을 확인하시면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외관에 흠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상태 깨끗하죠. 타이어는 한 5, 60% 정도로 뭐 지금 당장 교환할 시기는 아니고 아주 좋거나 나쁘거나 그런 상태가 아닌, 이 정도면은 앞으로 한 2만 킬로 정도는 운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휀다와 이 면을 보시면 문콕 같은 게 저기 운전석 문 끝부분 살짝 보이고요. 나머지는 보이지 않고 이 사이드 스텝 쪽도 흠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측면으로 봐야 여기 운전석 끝 부위 쪽에 살짝 문콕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측면으로 봐야 확인이 가능한 점 기억하고 계셨다가 다른 중고차 보실 때 이렇게 비스듬하게 측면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끝에 부분 보니까 이제 생활 PPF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네요. 뒤에 휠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는 한 5, 60% 정도로 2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적재함 공간. 이 적재함에 조명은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면 불이 들어와요. 적재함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디 현장을 다니시거나 뭐 그런 차가 아니에요. 뭐 공사장 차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이쪽 측면을 보면은 이제 인버터가 있습니다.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뭐 전기를 사용하실 분들은 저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2채널 블랙박스로 이 뒷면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면 살펴볼게요. 이 조수석면에서 볼 때 이 뒤에 이 적재함 길이를 보시면 굉장히 길죠. 이만큼 차이가 이 렉스턴 스포츠와 칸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hardtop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 이제 엣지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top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이 사용 용도에 맞춰서 top이 있어야 되는지, top이 이 전체 top이 있어야 될지, 아니면 이제 엣지 스타일 top이어도 상관이 없을지 그런 것도 생각을 하시고 중고차 구입의 계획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 차량을 리프트로 띄우기 힘든 상황이라면 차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만 이렇게 보셔도 돼요. 밑에 들어가셔도 이렇게 눈으로 그냥 다 보입니다. 부식이 있는 차량인지 오일이 새는 차량인지 잠깐 고개만 수그리고 보시면 다 보입니다. 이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후레쉬가 좀 있으면 더 좋은데, 자, 그리고 이 타이어도 틀어가지고 보면 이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좋아요. 이 프레임들이 녹이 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뒤에 휠도 깨끗하죠. 여기는 스티커 띈 자국이네요. 50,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면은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발판 있는 차량은 항상 밑에서 더 봐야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이 사이드 발판은 이렇게 판금도색에 가서 살리는 건 거의 힘듭니다. 교환을 해야 되는데 또 몇십만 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이드 발판 달려있는 차량도 밑에서 이렇게 잘 확인을 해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 조수석의 휠 깨끗하죠. 타이어 좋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5, 60% 정도로 한 2만 킬로 정도 운행하셔도 되고, 외관에서 흠을 잡자면 운전석 앞문 뒤쪽에 살짝 문콕 정도 있는 거, 그거 말고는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죠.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눈에 들어오는 저 냉각수는 아주 적절한 양이 있고요. 렉스턴 엔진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엔진 오일이 어떻게 새는지 이 공간이 좀 넓게 돼 있어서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 미션 쪽으로 해가지고 저 뒷면 쪽으로 엔진 오일 새는 걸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 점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 쪽. 이 쌍용차들이 대부분 이제 고압 펌프 쪽에서 누유 있는 차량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뒤편 또는 하부에서 오일이 새는지, 이쪽이 샌다면 막 떡돼 있습니다. 오일이 줄줄줄 흘러 있어요. 그 점을 좀 체크하는 게 좋고요. 이 앞에서 보시기에도 좋아요. 이 앞에도 이 공간이 이만큼 넓기 때문에 오일이 샌다면 이쪽에서도 젖어 있는 게 보이고요. 이 베어링 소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상적인 아주 좋은 소리입니다. 여기서 좀 약간 철 떠는 소리 같은 느낌, 약간 씩씩대는 소리가 나는 그런 차량들이 있는데, 그런 베어링이라든지 이제 겉벨트 쪽에 문제가 있는 거죠. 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에 대해서 설명은 해드릴 거 없고, 엔진 소리하고 또 오일 누유가 있는지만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차량은 A급 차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윈도우 스위치 아주 깨끗하죠. 자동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29,086km고요. 핸들 왼편은 블루투스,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핸들에 열선 핸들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이 고장난다면 쌍용차는 여기서 이 불이 깜빡깜빡 됩니다. 깜빡깜빡 되지 않죠. 정상입니다. AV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죠. 이 후방 카메라를 보고 계시면 이 쏠라티라든지 좀 차체 자체가 많이 높은 차량을 이제 운전하는 느낌. 정면을 보더라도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높은 차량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 자체가 좀 높죠. 이 시야 확보가 굉장히 널찍한 차량입니다. 이 각종 버튼들 아주 깨끗하죠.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밑으로 보시면 이제 사륜 스위치고요. 차량 키는 두 개 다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조수석 시트부터 도어 트림, 대시보드 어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2채널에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이 시트 깨끗하죠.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오염된 거 없습니다. 발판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등받이 부분도 깨끗하고요. 현장에서 사용하던 차를 저희가 매입하거나 그런 차량들하고 비교를 하자면 정말 이 실내에서도 느낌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뭔가 차를 아무리 실내 클리닝을 하고 하더라도 깨끗하지가 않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 차량은 그냥 거의 뭐 자가용으로 운행을 했기 때문에 깨끗하죠. 뒷좌석 송풍구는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뒷좌석을 보자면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게 단점인 차량입니다. 막 불편하진 않지만요. 사실 근데 몇 시간 정도 운행하는 거리를 간다면 좀 허리가 아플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서포트 부분이 약간만 좀 넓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조금만 나왔으면 한 3cm, 2cm, 1, 2cm만 나와준다면 이 허벅지 잡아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legroom은 그리고 헤드룸은 넉넉합니다. 이 전 차주분은요, 담배를 피지 않으셨기 때문에 차에서 담배 냄새라든지 뭐 습한 냄새 그런 거 전혀 나지 않는 굉장히 실내 상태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시세를 알아볼게요. 렉스턴 20년식으로 보니까 45대가 나오는데요. 1,590만원부터 3,100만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평균적인 그리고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차량은 한 2,000, 한 200, 300, 300, 400 정도 차량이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가장 저렴한 차는 왜 저렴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1,590만원짜리 차량인데요. 외관에서 봤을 때는 뭐 깔끔한 편인데요. 주행거리가 20만이 다 됐네요. 19만 킬로네요. 여기서 답이 딱 나오죠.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저렴합니다. 하지만 이 적재함 공간을 보니까 굉장히 깨끗합니다. 장거리 운행을 하셨나봐요. 이 렉스턴 스포츠로 장거리 운행하기에는 참 피곤한 차량이긴 한데, 이거는 이 차량 관리 상태만 괜찮다면, 고속도로 주행만 많이 하셨다면 또 이제 길이 많이 잘 들여져 있기 때문에 이 저렴한 맛에 또 살 수도 있죠. 이렇게 1590이면 저렴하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렉스턴 스포츠 칸 중에서는 이 금액대 차량 찾기가 쉽진 않죠. 가장 비싸게 나온 차량도 볼게요. 3,100만원짜리인데요. 진짜 비싸긴 하네요. 3,100이면. 등급이 다이나믹 에디션인데 등급이 굉장히 좋은 등급이죠. 옵션도 아주 풍부합니다. 사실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영상 속 차량 볼게요. 네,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29,000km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튜닝 돼 있다고 돼 있는데 그 적법으로 뒤에 하드탑 씌워놓은 걸 가지고서 체크를 해놓은 겁니다. 그 디젤 차는 이 배출가스에 다 매연이 체크돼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차에 뭐 매연이 검정색이 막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디젤 차는 그냥 매연으로 체크를 해놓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하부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뭐 정말 깨끗하게 잘 운행한 차량 중에 하나고요. 일단 렉스턴 스포츠 이 당시에 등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당시에 이제 크게 나누면 리프가 있고요, 5링크가 있는데요. 잠깐 말씀드리자면 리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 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터라든지 봉고3 그런 적재함에 들어가는 그런 쇼바 쪽에 이제 판으로 되어 있는 스프링이 되어 있다는 거고, 5링크가 이제 일반 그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 서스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뭐 그거든 이거든 승차감이 뭐 좋은 차는 아니긴 하죠. 일단은 5링크로 보겠습니다. 5링크에서 등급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요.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스페셜, 노블레스 그렇게 나눠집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자체가 기본 옵션이 뭐 아주 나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 옵션 차량을 뽑아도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가십니다. 이 차량도 프레스티지예요. 프레스티지지만 전동 시트, 스마트 키, 하이패스 룸미러 등 기본적으로 많이 찾는 옵션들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페셜로 가자면 계기판 디자인이 좀 약간 바뀝니다. 7인치 컬러 계기판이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가 스페셜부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블레스가 되면 HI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solar glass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로 들어가고 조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 smart driving package라고 해가지고 1, 2가 다 들어가는데요. 사각지대 감지라든지 긴급제동 보조라든지 뭐 전방 추돌 보조, 그러니까 안전사항에 대한 옵션이 이제 노블레스부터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구입하실 때 체크하는 것들은 이제 쌍용차의 가장 공통적인 거라고 볼 수 있는 고압펌프 누유입니다. 그러니까 엔진을 쳐다보고 엔진 뒤편으로 해가지고 오일이 묻어 있는지 또는 밑에서 봤을 때도 묻어 있는지 그 점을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이제 댐퍼 풀리 쪽 벨트 소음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엔진으로 보면 앞에 그냥 벨트가 돌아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쪽에 소음이라든지 뭐 그런 걸 좀 체크함으로써 소모품 교체 시기가 왔는지 좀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방금 전 고압펌프 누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엔진오일 누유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엔진오일 누유되는 차량들이 꽤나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 있는 거는 중고차로서 감안한다고 하지만 정말 질질질 새거나 떡돼 있는 차량은 좀 이 담당 딜러와 좀 상의를 하면서 구입을 해야 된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리프하고 5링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좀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되거나 무거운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된다. 그럼 이제 리프로 되어 있는 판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차량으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적절한 짐을 싣고 그냥 뭐 자가용 위주로 산다면 이제 5링크를 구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든지 카톡 전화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